오케이. 자, 이제 광고비는 얼마 받으면 되나?
응 마이너스 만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테크노사우루스의 티라노입니다. 오늘은 투 플러스 광고주는 사실 뭔가 좀 탐탁치 않아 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들 데스크탑을 다루는 유튜버인데 이걸 거르면 되겠습니까? 전세계에 딱 천 마리 레알 희귀종을 넘은 환상종 쿠단을 드디어 가져왔습니다. 자, 컴덕분들 같은 경우 요걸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긴 한데 다른 분들은 요거를 혹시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설명을 드리면요, 요게 바로 그래픽카드입니다. 아, 이 사람을 어떻게 그렇게 농담 아니고 진짜. 그러니까 외부 박스, 그 종이로 만든 박스 대신에 이런 케이스에 넣어서 판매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요 케이스도 그냥 모양이나 뭐 장식품 같은 게 아니라요, 진짜 실제로 기능을 할 수 있고 요 모델 투 플러스 가면은 실제로 판매하는 모델입니다. 지금 이렇게 바퀴 보이시죠? 야, 그런데 요 가죽 요게 화면으로만 봤을 때는 몰랐었는데 진짜 좀 고급스럽긴 하네. 이게 여러분들 케이스 가격만 해도 오백오십 불, 하나로 거의 칠십만 원에 육박하는 애거든요. 물론 제가 이렇게 비싼 케이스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이 가격에 이 품질이 합당한 건지 아닌 건지 요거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긴 한데요. 요런 게 그냥 뭔가 플라스틱 대기가 아닌 것 같아. 요런 깎아놓은 부분이 뭔가 좀 금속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렇게 살짝 좀 굴려봤었는데 바퀴도 굉장히 좀 부들부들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잠금 방식은요, 티에스에이 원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티에스에이가 뭔지는 알고 계시죠? 그 외 공항에서 짐 검사할 때 의심스러운 가방 있으면 가방 따잖아요. 그때 이 티에스에이 락이 있으면은 요걸 마스터키로 딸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요게 아니면은 찢던 자르던 그냥 파손에 관계없이 강제로 오픈을 해버리거든요. 어? 아, 그러면은 요거를 실제로 좀 들고 다니긴 그러겠네. 하필이면 검색대에 딱 컴덕이 앉아있었다. 그러면은 요 캐리어 딱 보자마자 오, 저것은 쿠단? 요거는 놓칠 수가 없지요? 실물 구경해야 되겠지요? 하면서 의심이 전혀 안 가도 무조건 열어 제낄 거 아니에요. 그죠? 아무튼 여기에 비밀번호 돌리는 게 있긴 한데 본인이 설정한 비밀번호를 딱 맞춰준 다음에, 야, 요 버튼도 뭔가 좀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요, 느낌이 상당히 좀 찰지네. 자, 한번 열어보죠. 여기 이렇게 딱 쓰는구나. 오, 그리고 여기에 뭐가 있네. 요거 뭐 닦는 거 같고, 투 플러스 스텝 원, 아, 패스워드 설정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퀵 가이드. <laughs> 그런데 아, 요게 이, 요거 살짝 좀 거슬리네. 그냥 영어만 있었던 게 더 뽀대가 났을 것 같긴 한데 앞쪽에 이런 식으로 중국어가 쫙 써있고 뒤쪽에 이런 식으로 영어로 전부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이런 식으로 지퍼를 열어 가지고요, 요렇게 위로 탁 던지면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어, 그 다음에 바로 본품이 보이는데 엄청 육중한데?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오, 요게 그 연결해서 쓰는 수냉 키트구나. 와, 육중함 장난 아닌데? 두 개 뭐야 이거? 일단 전부 다 꺼내놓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건 없나? 자, 요렇게 빼내면은 일반 이제 캐리어처럼 쓸 수 있게끔 요런 끈도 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 유에스비 잭, 자, 요 부분 여기를 통해서 요 안쪽에 연결된 유에스비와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자, 요거는 잠깐 내려놓고요. 자, 먼저 요거는 이제 원래 이 제품 자체가 하이브리드 방식이거든요. 그냥 공랭으로도 쓸 수가 있고 수냉 키트를 갖다 연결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근데 이 제품 유튜브로 봤을 때는 거의 이백사십 제품이랑 비슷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여러분들 굉장히 좀 크게 느껴집니다. 약간 이백팔십 같은 느낌이 거의 들긴 들어요. 게다가 라디 두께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플러스 요 팬 지금 보시면 요런 데도 지금 메탈 처리를 해놨어요. 야, 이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거는 쿠단 by 조모라고 되어 있죠. <laughs> 아, 얘구나. 이 플라스틱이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런 것 같네요. 이게 플라스틱이 아닌 것 같아. 오, 근데 이 제품이 제가 화면으로 봤을 땐 굉장히 좀 조잡해 보였었는데요. 이것도 생각보다 디테일을 굉장히 잘 뽑았어요. 보시면은 여기 지금 끝에 히트 파이프 약간씩 튀어나온 거, 이런 것까지 보일 정도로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건 뭐냐. 그래픽카드 받침대 이렇게 이제 쿠단이라고 써있죠. 돌려가지고 높이를 조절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어떻게 보나요? 아, 아, 이렇게 해서 드라이버 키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제품을 좀 보면은 <laughs> 와, 와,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작년 초까지는 컴퓨터 장사를 했었어가지고요. 웬만한 비싼 그래픽카드는 그래도 한 번씩은 전부 다 보긴 봤었는데, 와, 이게 지금 원래 이게 제품이 비싸다라는 걸 알고 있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와, 진짜 고급스러움 장난 아닙니다. 아, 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또 광고라서 오바를 해서 빨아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여러분들 어차피 컬러풀 입장에서도요, 이거 한정판인지는 전부 다 알고 계시죠? 어차피 이거 광고를 해봐야 큰 의미도 없고요. 그리고 광고를 받는 저도요, 이 테스트 돌리려고요, 쓰지도 않을 만 이천구백 케이에프 칠십만 원짜리 씨피유랑 보드, 그리고 플래티넘 천 와트 파워까지나 질러가지고요. <laughs> 광고비? 광고비는 무슨 얼어죽 거의 배 이상을 오히려 여기다 태웠어요. 그러니까 뭐랄까, 제 입장에서는 요걸 한번 만져보기 위해서 이렇게 뻘짓을 하고 있는 거고요. 컬러풀 입장에서도 별로 그렇게 내키진 않긴 하는데 하도 얘가 한번 달라고 하니까 그렇게 구경을 하고 싶어? 아유, 알았다 알았다, 그냥 한번 가져가. 그러니까 요런 느낌인 거죠. 아무튼요, 어우, 이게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실 몇 개 팔리지도 않을 제품을 위해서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막 여러분들 짤짤이로 얄팍하게 디자인 요소를 넣어놓은 게 아니라요, 약간 고급스러움이 중후하게 묵직한 맛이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요? 일단 요 팬이랑 디스플레이를 감싼 요 하우징을 제외하고 나면은 지금 그 어디에도 플라스틱을 쓴 흔적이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요런 데 보면은 지금 대칭적인 요소가 아예 없어. 이쪽은 요런 식으로 글씨도 쓰고 굴곡도 이렇게 줬지만요, 반대는 또 은은한 무늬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놨고, 또 마치 이렇게 시계 태엽을 갖다가 나타낸 듯한 디자인은요, 하나하나가 지금 사이즈도 모양도 전부 다 다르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실제로 보시면은 굉장히 공들인 듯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골드 골드한 포인트도 여러 가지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옆구리 디스플레이 원조가 바로 컬러풀이죠. 요게 역시나 이미지나 지아이에프를 넣어가지고 플레이가 가능한데요. 어, 제 생각에는 근데 쿠단인데 굳이 기본으로 나오는 애니메이션이 훨씬 더 간지죠. 그리고 이렇게 세웠다 눕혔다도 당연히 가능하기 때문에요. riser 케이블을 연결해서 사용할 때도 요 디스플레이 그대로 활용성 높일 수가 있어요. 자, 반대로 앞쪽 디자인과는 다르게요. backplate 쪽은 생각보다 단정한 느낌입니다. 전면에 있었던 요 굴곡 그대로 디자인 요소로 적용되어 있고요. K마크가 여기에 이런 식으로 딱 뭔가 그 절제미가 느껴지는 느낌으로다가 엘이디가 들어오고요. 요거는 아시는 것처럼 천 개의 제품 중에서 몇 번째 제품인가를 나타내는 번호, 그것도 요렇게 금속으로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테스트도 돌려봐야 되겠죠. 자, 간단하게 테스트를 진행할 사양이고요. 사실요, 이미 뭐 이 녀석 이제 나온 지가 한참 된 녀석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이미 실성능에서는 다른 리뷰에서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고요. 게다가 이 녀석이 나올 때만 하더라도 삼공구공이 최상위 제품이었지만 지금은 삼공구공 티아이가 나온 판에 요 녀석을 뭐 성능 한계치로 갈궈본다. 제가 봤을 때는 요거 큰 의미 없습니다. 때문에요, 간단하게 벤치 점수, 게임 프레임 몇 가지 하고요. 온도 정도만 띄워드리고요. 더 재밌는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Prepare to die. Welcome to a whole new world. Your planet is now under Midranger's control. Humanity will be exterminated. If you hear this message, do not try to leave. Do not try to fight. Do not try to resist. You will be eliminated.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성능으로만 봤을 때는요, 다른 삼공구공이랑 비교를 했을 때 완전히 다른 another level, 혹은 삼공구공보다는 삼공구공 티아이에 가까운 수준이다, 이렇게 보기엔 좀 어려움이 있죠? 그런데 사실 요런 류의 제품들을요, 누가 이제 성능만 보고 사겠습니까? 가격이 육백육십, 같은 등급의 애들의 두 배가 넘는데 그 미묘한 차이에 삼백이 넘는 금액을 갖다가 태운다고? 때문에 여러분들 요건요, 마치 이제 우표나 피규어나 건담이나 알씨카나 레고나 혹은 수석 같은 거나 그 수집가의 영역, 즉 내가 이 시대에 그 시대를 통틀어서 가장 고급스럽고 가장 비싸게 나온 한정판 그래픽카드를 가지고 있다, 이런 목적으로 사실 이 제품을 사는 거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니 이게 제 기준에서는요, 아까 여러분들 보셨잖아요, 제가 얼마나 환장하는지. 그런데 과연 이게 일반인 기준에서는 굉장히 환장할 만한 제품인가? 그리고 컴덕 아닌 그냥 일반 기덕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어떤 제품인가? 이게 진짜 그 유니콘스럽고 보자마자 오, 이거는 무조건 사야 돼, 그런 영롱한 느낌이 나는 그런 제품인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요, 여러분들 한번 가지고 나가봤습니다. 일단 이게 이렇게 비싼 거를 갖다가 제가 손으로 끌고 다녀본 적이 없어서요, 조금 무섭긴 한데, 첫 번째 캐리어 기능은 제대로 되네요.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좀 설명을 드릴 때 바퀴가 좀 유난히 부드러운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근데 실제로도 굉장히 좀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요.
이건 또 뭐예요? 어디 가?
아니, 요거 그래픽카드.
봐봐. 봐도 되는 겨?
요거는 이제 수냉 연결하는 거. 진짜 이거 개쩔지 않냐?
요즘은 뭐 이거 비싸다고 하지 않았냐?
얼마일 것 같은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얼만데?
육백육십.
어? 야, 대수씨는 알아?
아우라가 막 엄청나게 풍기지 않냐?
보자, 미친놈 아니요. 어? 형 이거 진짜 쿠단이에요? 와, 미쳤다. 이거 뻘찐연구소 영상으로 봤었는데.
뻘짓님이 만진 거야.
진짜? 미쳤다.
얼마인지 알지?
당연하죠.
돈 있으면 살 거 아니야?
돈이 엄청 많으면 사죠.
왔어?
응? 이거 뭐야? 웬 캐리어? 있는데 또 샀어?
캐리어가 아니고 다른 다른 거 샀어.
뭔데?
그래픽카드.
이게 그래픽 카드라고? 얼마야?
좀 싸게 샀어. 그래도 원래 육백육십만 원짜리인데 사백만 원 정도에 샀어.
아니, 그게 아니고 그, 그, 아니 사실 협찬 받은 거야, 협찬. 내가 미쳤니? 사백 주고 어떻게. 자, 여러분들 보셨죠? 일반인 기준에서 봤을 때는 그냥 미친놈. 컴덕이 아닌 기덕이 봐도요, 가격이 제정신인 건 아닌 것 같긴 하지만 컴덕은 아까 전에 침 질질 흘리는 거 보셨죠? 여보, 나만 그런 게 아니야. 아니 그리고요, 제가 그분들 입장을 갖다가 조금 대변을 해드리자면요, 뭐 차 같은 경우에는 몇 천만 원짜리를 갖다가 수집품으로 모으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이 정도 뭐 육백만 원 정도면 그런 사람들에 비해서는 조금 <laughs> 야한 게 아닐까. 아니 그렇다고 내가 산다는 건 아니고 말이 그렇다는 거지. 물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제품을 갖다가 살 정도의 능력은 안 되기 때문에요, 저는 요 녀석 이제 다시 포장해서 보낼 거고요. 아무튼 요 녀석 때문에 돈은 엄청나게 나가긴 했지만요, 구경은 아주 지대로 했고요. 다음 사천 번대의 쿠단도 다시 한번 만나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컬러풀 오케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티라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요번엔 진짜 재밌었어. 간만에 재밌었어. 아, 맨날 부정적인 컨텐츠 하니까 나도 힘이 빨리더라고요.